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전 산문 7강 많이 유명한 작품 유충렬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라면 이 유충렬전의 전체 내용을 전부 기억을 하고 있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한 번쯤은 교과서 수능 대비 교재에서 풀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지금 수능 특강에 수록된 부분은 지금까지 출제된 부분과는 조금 다른, 조금은 낯선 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앞부분의 내용은 쭉 생략을 하고 유충렬이라고 하는 이 영웅이 영웅소설이거든요. 이 영웅이 다 쓸어버립니다. 부정적 인물들을 다 쓸어버리고 이제 금의환향을 하는데, 돌아가는데 아직은 가족들과는 재회를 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아내, 여기 나오는 낭자입니다. 이 낭자와 재회를 하지 못했는데 바로 재회를 하는 부분이고, 이 재회를 통해서 다른 가족들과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수록된 부분이고, 그래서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때 낭자, 원수, 호칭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수가 유충렬, 원래는 이제 요렇게가 부부겠죠. 그래서 원수 창문을 열고 낭자 얼굴을 보니 어디서 낯이 익은 듯하고 마음과 몸이 비감하여 자세히 보니 천인자식 아깝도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유충렬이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낭자더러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너는 천인자식 아니고 누구 집 자손이냐 라고 하니까 자세히 말해봐라 라고 말을 하니까 낭자 계단 안에 엎드려서 이제 말을 합니다. 속였겠죠, 전에는. 자, 소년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문안 동료입니다. 쭉 이야기를 해보면 자기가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을 요약 정리해서 말을 한 겁니다. 이러한 내용을 내용 일치 유형으로 출제를 할 수가 있으므로 반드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정체를 알게 된 거겠죠. 좋은 정체겠죠? 자신의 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원수 이 말을 듣고 뛰어내려갑니다. 왜일까요? 반갑고 놀라서겠죠. 죽은 줄 알았던, 헤어진 줄 알았던, 이게 웬 말인가 라고 하면서 강승상을 오시라 하니라 라고 하는데, 여기서 강승상은 이 낭자의 아버지입니다. 장인어른이겠죠. 강낭자 살아왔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내 딸 경화야. 그러면 이 경화는 누구일까요? 낭자겠죠. 유충열의 부인이겠죠. 호칭 변화가 계속 나타나고 있으므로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천수에 죽었다더니 귀신이냐 뭐냐 이게 꿈이냐 생시냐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너의 낭군 유충렬이 왔으니 소식 듣고 왔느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장부인이 충렬의 어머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럼 이제 낭자 입장에서는 시어머니겠죠. 세상 사람이 고생이 많다 하나 우리 고부, 우리 며느리와 시어머니 같겠느냐? 우리는 둘 다 너무 뭐를 많이 했다, 고생을 많이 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를 죽일 것이로되, 이거는 이제 모르고 이 낭자를 데려간 관비는 모르고 그랬겠죠? 그래서 혼을 내는 것 같지만 용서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같이 어디로 가느냐? 아까 돌아간다라고 했었잖아요. 저가 나쁜 놈들 다 쓸어버리고 돌아간다라고 했죠? 황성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쉽죠? 우리 수록 부분은 조금 쉬운 편인데 호칭만 안 헷갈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나라에 알리고 다 좋은 겁니다. 뭐 가는 겁니다. 기분 좋게. 소부인, 이제 이거는 앞쪽에서 나오는 거라서 학교에서 설명을 하시지 않으시면 알 수가 없는 건데, 저희 사용 설명서에는, 수능특강 사용 설명서에는 이렇게 설명이 달려 있거든요. 강승상이 부인으로 정함담의 일행에 쫓기게 되자 청수에 몸을 던져 자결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면 도와준 거죠. 그래서 장사를, 제사를 지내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 부분 또 하나 중요한데, 자, 돌아오거든요. 원수가 가족들과 함께 장안 백성들이 이 말을 듣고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각각 자식을 보려 하고 다투어 나오더라. 전부 다 이제 가족들이 전쟁터에 끌려가거나 했었을 거니까 그러한 시대의 상황을 짐작할 수가 있고 가족들이 제대로 살아 돌아오는지 내 가족이 돌아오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확인하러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상 받고 끝낸다는 겁니다. 별것 아닙니다. 맨 마지막 부분 볼게요. 이때 황태후 승상을 보고 하시는 말씀이야 어찌다 말로 하리라고 하는 건 누구의 말이다? 서술자의 말이다. 고전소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 편집자적 논평, 다른 말로 하면 서술자의 개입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었고 역시나 학생 여러분들께서 읽어야 될 시간입니다. 확인하셨나요? 이해와 감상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부분 등장인물의 말하기 방식이 중요합니다. 강소죠. 아까 과거 요약 제시죠. 그래서 상대방의 의구심을 해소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천자 태후는 상대의 행적을 유충렬이겠죠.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이런 말하기 방식 중요하고 이 작품은 원래라면 이러한 영웅 일대기 구조 방식을 취하거든요. 한번 눈으로 보시면 되고 대신에 우리 교재 수록 부분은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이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헤어졌던 가족을 만나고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리고 옆에 배경을 중국으로 설정을 했거든요. 조선으로 설정을 하지 않고 중국으로 설정을 한 이유, 독자면에서 보면 좀 낯설고 신비한 느낌, 제재면에서 보면 우리나라에서 다룰 수 없는 어려운 소재와 내용을 다룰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 주제 같은 면에서도 좀 치욕스러웠던 병자호란, 인조의 병자호란, <clears throat> 그래서 호국의 정벌과 호왕을 죽이는 장면을 통해서 그 치욕스러웠던 병자호란의 그 치욕을 조금이나마 치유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반영된 시대상도 매우 중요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병자호란, 역시나 상류층도 병자호란이라는 것을 통해서 가족의 문제가 특별한 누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특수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두루 해당하는 보편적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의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되었나요?
자, 문제 역시나 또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일치 인물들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연심이 방해한다, 양어머니다, 외우지 못하죠? 전부 다 정독을 통해서 확인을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오늘도 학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